키움 히어로즈 하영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도 퀄리티 스타트 피칭으로 마운드를 지켜주면서 팀의 연패를 끊어냈습니다. 승리 소감이 어떠신가요?
우선 힘든 상황 속에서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어서 일단 너무 기분 좋고요. 그다음에 저희 야수들도 그렇고 투수들도 그렇고 많은 도움을 줘서 정말 좋은 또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오늘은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뤄낸 승리인데요. 사실 마지막에는 좀 마지막까지 쫄깃해지는 상황이 있긴 했어서 지켜보는 마음이 어땠을지도 궁금한데요.
일단 저희 팀에 지금 클로저를 맡고 있는 이제 승우가 지금 워낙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꼭 막아낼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서 승우한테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야 할 것 같은데요. 사실 오늘 경기 한 2회 정도부터는 약간 변화구를 섞은 피칭으로 바꾸는 모습도 보였는데 투구 패턴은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셨나요?
요새 좀 많이 던졌던 커터성 이제 커터가 오늘 좀 안 휘고 좀 그냥 직구처럼 들어가서 이제 승호 코치님께서 커터를 한번 버리자.
음. 네. 음.
오늘은 커터를 좀 버리고 좀 빠른 걸로 그냥 들어가서 그걸로 좀 우리가 이득을 보자라고 해서 이제 4회 때부터 이제 커터를 버리고 이제 좀 슬라이더를 느리게 던지고 직구를 좀 썼던 게 많이 또 이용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네. 어. 네. 이렇게 해서 또 긴 이닝을 책임질 수 있었는데 사실 경기 초반에는 실점이 조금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더워지는 시기다 보니까 체력적 부침이 좀 있었나요?
힘들긴 하더라고요. 네, 힘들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또 저희 트레이너님들 또 파트 쪽에서 또 많이 이제 먹고 또 이렇게 잘 운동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덕분에 또 힘내서 또 한 게임 한 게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사실 오늘 초반엔 잠시 힘들었지만 후반기는 너무 페이스가 좋습니다. 지금 5번째 퀄리티 스타트거든요. 본인은 어떻게 느끼고 있습니까?
퀄리티 스타트에 대해서 딱히 생각은 안 하고요. 그냥 제가 많은 이닝을 뜨고 가야 팀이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또 불펜 소모도 또 적어지기 때문에 그냥 퀄리티 스타트라기보다는 그냥 좀 많은 이닝을 던지면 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던지고 있습니다.
네. 네, 책임감이 느껴지는 답변인데요. 오늘로써 이제 9승이다 보니까 데뷔 첫 두 자릿수 승리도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사실 선발로 풀타임으로 뛰고 있는 시즌이다 보니까 참 기다려지는 기록 같아요. 어떤 마음인가요?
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냥 제가 10승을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지금 또 아직 순위 싸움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팀이 승리를 하는 거에 좀 더 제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 네, 하영민 선수 앞으로도 멋진 활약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하영민 선수 만나봤습니다.